함께한 여러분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사도 바울의 말씀을 오늘의, 오늘까지 더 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말씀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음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겉사람은 옛사람이요 육의 사람이요 속사람은 영의 사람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속사람이 강하면, 건강하면 이기는 자가 되어지죠. 무엇에서 이기겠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데에 승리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난도 이기고 문제도 이기고 상처도 훨씬 쉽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가난도 이기고 핍박도 이기고 시험도 이겨내곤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고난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아야 할 이유, 낙심하지 않아야 할 이유를 하나님의 은혜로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기 때문이다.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기 때문에 낙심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질그릇 같고 죽을 육체요 연약한 겉사람과 달리 우리 안에 새롭게 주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속사람이 강하면 낙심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낙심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문제 앞에 굴복하기 때문입니다. 환경 앞에 굴복당하기 때문에 문제가 나를 엄습하고 환경이 나를 엄습하여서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기 때문에 낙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문제 앞에 굴복당하고 상황 앞에 굴복당하지 않도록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육체는 제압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영생은 제압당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지요. 바울은 속사람이 건강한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이룬다고 오늘 본문을 얘기하고 있느냐? 오늘 본문은 그렇습니다. 고난을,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상, 사용하여서 영원한 영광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닥친 이 고난, 우리에게 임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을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래요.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겪는 고난, 환난은 잠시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고난을 받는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우리의 상, 우리의 육체의 상처도 시간이 지나면 낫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도 오래가기는 합니다. 그러나 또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어지곤 합니다. 완벽한 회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잊어야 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과 환난은 잠시 잠깐이지만 우리에게는 크고 영원한 영광이 있다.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환난에 경한 것, 환난은 잠시 받는 것이고 중요하지 않는 것이다. 가벼운 것이다. 그러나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은 중한 것, 중요한 것이다. 우리가 무겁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되고 풀리는 것이 때론 문제고 고난이고 그렇습니다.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우리의 속사람은 영, 영원한 영광을 이루며 자신을 변화시켜 나아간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요, 옛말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아픈 만큼 성숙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가끔 사용합니다. 육체적으로 내가 겪은 문제, 내가 겪은 환난을 이겨내고 나면 내가 인격적으로, 내가 심적으로 더 넓은 사람, 더 성숙한 사람이 된다고 하는 이야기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속사람은 내, 내면의 세계이지만 이 지적인 부분을 뛰어넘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의지의 부분을 뛰어넘어서 더 큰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신앙인들은 고난을 통해서 속사람이 경, 강한 사람들은 더욱 기도의 자리에 나가더라는 거죠. 이 고난의 때에 더욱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몸부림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더 친밀, 어, 친밀하게 듣게 되는 경험들을 하곤 합니다. 상처를 통하여서 그 시험을 이겨냄으로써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비결을 터득해 나갑니다. 그런가 하면 가난과 궁핍을 통해서 채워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경험하고요. 질병의 환난을 통해서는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경험하곤 하지요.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들은 광야를 만나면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변화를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질병의 광야를 통해서 성숙한 믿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를 받고, 가난의 광야, 실패의 광야를 통하여서 돈보다는 하나님을 최우선시하는 믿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사람들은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지요. 그렇게 두기 위해서 몸부림치지요. 결단하는 것을 봅니다. 고든 맥도날드라고 하는 분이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곳이 왜 하필이면 광야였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 던지면서 답을 이렇게 씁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거든요. 그러면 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음성을 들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그 답을 고든 맥도날드라는 분이 이렇게 답하고 있는데요. 광야는 고통과 고독과 고난을 의미한다. 누구라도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는다. 광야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살기 어려운 곳이다. 인간은 광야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법을 배우기 마련이다. 바로 이러한 속성들이 내면의 세계를 잘 세워서 그것으로부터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도록 하는 사람의 특징들이다. 그렇습니다. 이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이 광야를 통해서 우리의 내면의 세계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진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광야를 만나면 나에게서 문제를 찾기보다는요, 주위 사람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광야를 만나면 내 자신이 아니라 환경 때문이라고 불평하게 마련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일이, 이 광야가 왜 나에게, 왜 우리 가정에 일어났을까? 그리고 절망하곤 하지요. 하지만 속사람이 날마다 새롭게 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문제 삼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문제 삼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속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고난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더욱 강하게 무장해 갑니다. 영적으로 무장해 갑니다. 비록 내가 겪는 고난이 현재 있을지라도 그 문제를 다른 사람들에게서 찾고 다른 환경에서 찾아서 불평하고 불만하기보다는 내 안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나를 돌아보는 시간, 나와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으로 가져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영적인 속사람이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시간으로, 그래서 더 건강한 시간으로 변화되어지는 사람, 그 변화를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들, 속사람이 건강한 사람들은 고난이라는 여러 가지 광야를 만났을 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이때가 하나님의 때다. 하나님이 일할 때이다. 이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기 위한 것이다 라고 반응합니다. 그렇게 반응해가는 속사람이 건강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준민 목사님께서도 고난의 광야에서 많은 시련을 겪으면서 터득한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을 탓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인생이 문제가 아닙니다. 인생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사람 안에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어떤 일을 만나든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안목으로 보는 것입니다. 라고 자신을 격려하고 또 책을 통하여서 오늘 독자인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광야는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속사람 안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고 우리의 영적인 삶의 지경을 넓혀가는 하나님의 일하는 때, 하나님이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기회로 삼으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으로 살아갈 때는요, 완벽히 겉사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그들을 그들은 애굽의 종에 있는 동안에 감사보다는 불평이었습니다. 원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선민인 그들이 애굽에서의 삶 얼마나 힘겨웠겠습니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방법은 잊어버리고 불평과 원망으로만 살았던 애굽의 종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그들의 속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광야로 이끌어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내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옛사람인 겉사람을 버리고 속사람으로 다시 거듭나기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 선택받은 백성의 언어와 삶의 품격과 형식을 지켜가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노예의 삶이 아니라 천국의 삶 말입니다. 고난의 광야, 실패와 질병의 광야에서는 육의 양식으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으로는 수준이 거기까지밖에 안 돼요. 한계가 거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끌어낸 광야는 더 힘겨울 수 있고 더 절박할 수 있지만 그 광야에서 영의 양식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것이 광야입니다. 우리의 눈으로는요, 더 척박한 곳, 더 살기 어려운 곳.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냈느냐고. 차라리 애굽이 더 나았을 텐데 왜 광야로 이끌어냈느냐고 말이죠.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그러나 광야에 있어야 양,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어요. 광야에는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의 양식을 먹고 살 수 있었던 것이 광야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듬어 주시는 불기둥과 불, 구름기둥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반석에서 나는 생전 맛볼 수 없는, 생전 처음으로 맛보는 그 생수를 맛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광야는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은혜를 누리는 것이 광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었고, 오늘 어쩌면 우리가 광야를 통과하는 이유도 그것 중에 하나인 거죠. 아니, 하나님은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광야로 이끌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귀를 이길 힘을 얻게 하시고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고 자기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얘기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왔을 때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모세를 탓했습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냈느냐고 말이지요. 그런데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 이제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원망하기보다 내 자신에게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갈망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말할 수 없는 환난이고 죽음 앞에 선 위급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그런 환경에 압도당하지 않는 다니엘, 오히려 사자의 사자를 꾸짖고 사자가 잠잠해지는 그 모습, 그것이 속사람이 건강한 다니엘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이름을 구주로 믿고 성령을 받은 우리 모두는 거듭난 사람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요, 우리는 거듭난 사람입니다. 속 사람이 이제 더 건강하고 강건하도록 속 사람의 자양분을 키워나가야 돼요. 믿음의 분량을 키워가고 믿음의 환경들을 넓혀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 안에는 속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 사람은 고난의 때에 더욱 강하게 되는 영의 사람이고, 그 사람은 아픔과 실패를 통하여서 더 성장하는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날마다 광야에서 반석에서 나는 성령의 생수를 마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도 잠시 잠깐 있다 떠나고 해결될 것을 믿고 고난의 광야에서 영광을 이루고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들은 날마다 영적 전쟁을 승리할 뿐만 아니라 가족과 또 교회를 구원하는 사람.
자신의 변화를 가져오는 사람, 그리고 가정을 세워가는 사람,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 환난 중에도 역경 중에도 승리를 확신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속 사람이 강한 영적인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신 것을 믿고 확신하면 우리 아멘 하실까요? 할렐루야. 이것이 성경의 약속이고 우리에게 주신 희망인 것을 믿으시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아멘 하십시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이 시간